제가 만약에 개엄 사무에 대해서 국정원에다 뭘 지시하거나 뭐 부탁할 일이 있으면 국정 원장한테 제가 직접하지 차장들 업무 관련은 이 차장이지만 이 차장한테도 안 합니다 원장한테 무조건 기관장한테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일 차장 그 홍장원 1 차장한테 열시한 거의 1 1시다돼 가지고 이제 제가 저 대국민 담아 개엄 선포 대국민 담아라고 올라와서 저 국무위원들 아직 남아 있는 사람들하고 얘기한다면 돌려 보내고 제가 홍장원 차장한테 전화한 거는 개엄 사무가 아니고 이미 관련된 문제는 원장하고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전화한 거는 아까 전화를 하겠다라고 한 것도 있고 또 제가 해외 순방 때 국정원의 해외 담당 파트가. 어 여러 가지 그 경호 정보를 많이 도왔기 때문에 제가 경력 차원에서 전화를 기방 한 개면 한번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개엄사무가 아닌 어? 그저 간첩 그 검거와 관련해서 이제 여기는 수사권이 없고 조사권 그 국가안보 조사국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방첩사를 도와주라는 얘기를 한 것이고 제가 국정원에다가 방첩사 도와주라는 얘기는 전임 김규현 원장 때나 조태영 원장 때나 늘 합니다. 왜냐 방첩사는 예산이 아주 부족합니다. 그리고 국정원에는 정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경찰에 줄 거는 경찰에 주고 또 방첩사에 줄 거는 방첩사에 주면서 저도 좀 예산 지원을 좀해주는 얘기를 쭉 해왔기 때문에 또 사관학교 후배니까 좀 도와주라. 그래서 간첩수사를 방첩사가 잘할수 있게 도와주라는. 개엄사무와 관계 없는 얘기를 한 거를 가지고, 어? 만약에 그렇다면 제가, 어? 저, 아까 그 재판관님께서 잘 지적을 하셨던데, 제가 여인용 사령관한테 내가 조금 전에 1차장하고 통화했으니, 뭐 애로사항 있으면 1차장한테 연락을 하라고 제가 전화를 했어야 되는데, 대통령이 방첩사령관한테 그런 전화 를 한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비상식적인 얘기입니다. 그리고 방첩사령관이 1차장의 사관학교 후배긴 하지만 엄연한 기관장이고 계엄이 선포되면 방첩사령부가 사실상 국정원의 우위에 있기 때문에 뭐 차장, 더구나 담당 2차장도 아닌 1차장한테 계엄사무와 관련한 이런 무슨 부탁을 한다는 게 만약에 할 거면은 방첩사령관은 국정원장한테 해야 됩니다. 기관장끼리, 그리고 개엄이 선포돼서 여기가 합동수사본부가 되면요. 정부도 역시 방첩사가 쪽정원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재판관님께서 이 전체적인 상황을 어떻게 판단하실지는 그거는 뭐 제가 저갈 문제는 아니지만 이 전체 상황에 대해서 좀 이해의 편의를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 예. 오늘 윤대통령 측이 마지막에 경려 차원이었다고 전화 새 취지가 그렇다고 말했는데 여기서 어떻게 생각하십 어, 지금 상황이 굉장히 여러 가지 부분이고 관계자들이 많다 보니까 다 나름대로 입장에 따라서 자기 얘기들을 하는 거겠죠. 저도 어쩌면 제3자가 보기에 혹시 네 말이 맞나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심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일단 어, 맥락 없이 저는 제가 듣고 개혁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냥 설명했고 말씀 드렸을 뿐입니다. 이쪽으로. 또 하나는 대부분 뭐 권장하고 차장하고 그 보고의 책임 소재를 이룬다거나 오늘처럼 이런 부분이 있으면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는데 제가 굳이 왜 거짓말하죠? 그냥 다만 어, 당시 상황에 있었던 부분들을 얘기한 부분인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냥 사실을 얘기하는 것이 이렇게 힘든 거구나라는 부분을 느끼게 됩니다. 대통령께서도 그날 보니까 뭐 여러 군데다 전화 많이 하셨더군요. 어, 저는, 어, 처음으로 대통령의 전화를 받으신 거, 받은 거잖아요. 아무래도 밑에 사람이 이 분이 정말 오랜만에 전화한 부분의 내용이니까 거의 토시까지 하나 기다, 기억하지 않을까요? 제가 보기에는 대통령이 조금 말씀하시는 부분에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, 굳이 대통령의 말씀 이사뭐 이런 게 저런 게 잘못됐다 됐다 그런 얘기를 하진 않았습니다.